안녕 친구들아. 오늘은 오랜만에 플스 할인 게임들이 업데이트되어서 가지고 왔어. 내 사랑 플스가 점점 구석에 방치되어 가고 있는데 그럴 수 없지. 이번에 소개할 게임은 용과 같이 8이야. 이 게임은 일본 야쿠자 조직의 이야기를 다루는 액션 RPG 게임이라고. 주인공 키류 카즈마가 새로운 모험을 떠나면서 다양한 미니게임과 재미있는 스토리를 만나볼 수 있어. 특히 포켓몬이나 동물의 숲 같은 유명 게임들을 패러디한 미니게임들이 정말 재미있다고. 게임 플레이도 액션과 턴제 전투가 잘 어우러져서 플레이어들이 정말 재미있게 즐길 수 있을 거야. 이 게임은 5월 8일까지 30% 할인된 가격 55,860원에 만날 수 있어. 이번에 소개할 게임은 BIOHAZARD RE:4야. 이 게임은 원작 바이오하자드 4를 리메이크한 작품이야. 주인공 김래원이 납치된 대통령의 딸 애슐리를 구출하는 스토리인데 액션과 호러 요소가 잘 어우러져 있어 정말 재미있게 즐길 수 있다고. 그래픽도 깔끔하고 화려해서 눈이 호강하는 것 같아. 특히 총기 조준과 회피 동작이 매끄러워서 전투가 정말 시원시원하다니까. 하지만 가끔 긴 컷신 때문에 지루할 수도 있는데 그래도 전체적으로 정말 재미있는 게임이라고 생각해. 이 게임은 5월 8일까지 25% 할인된 가격 39,225원에 만날 수 있어. 이번에 소개할 게임은 피의 거짓이야. 이 게임은 액션 어드벤처 장르의 작품이라고. 플레이어는 피노키오를 모티브로 한 주인공 피를 조종해서 다양한 퀘스트를 수행하며 이야기를 진행할 수 있어. 게임의 그래픽은 정말 멋진데 어두운 분위기의 세계관과 섬뜩한 몬스터들이 인상 깊었어. 또한 다양한 무기와 스킬을 활용해 전투를 펼칠 수 있어서 재미있게 플레이했어. 하지만 때때로 몬스터들의 다구리 공격은 너무 무서웠어. 게임오버가 자주 발생해도 계속 도전하고 싶어지는 이 게임은 5월 8일까지 30% 할인된 가격 45,360원에 만날 수 있어. 이번에 소개할 게임은 라이자의 아틀리에3 종극의 연금술사와 비밀의 열쇠야. 이 게임은 연금술 RPG 장르로 라이자와 친구들이 쿠겐 섬에서 일어나는 일들을 탐험하는 내용이야. 라이자는 연금술사로 불리며 만산의 대전의 문을 열라고 재촉받고 있어. 하지만 그 문을 열면 어떤 일이 일어날지 모르는 상황이지. 그래서 라이자와 친구들은 쿠겐 섬 부근을 조사하러 가게 되는데 그 과정에서 숨겨진 비밀을 발견하게 되는 거야. 이 게임은 연금술 시스템이 재미있고 캐릭터들의 대화도 재미있어. 귀엽고 아름다운 캐릭터들과 함께해서 더 좋은 이 게임은 5월 8일까지 35% 할인된 가격 54,405원에 만날 수 있어.
이번에 소개할 게임은 FINAL FANTASY VII REMAKE야. 이 게임은 파판 7의 리메이크 작품인데 원작의 주인공 클라우드와 에어리스, 바렛 등 익숙한 캐릭터들이 등장하고 새로운 요소들도 추가되어 있어서 재미있게 즐길 수 있었어. 특히 전투 시스템이 액션 RPG로 바뀌어서 플레이어가 직접 공격하고 스킬을 사용할 수 있어 더욱 몰입감 있게 게임을 할 수 있었다고. 그리고 그래픽도 정말 아름답고 세세한 부분까지 잘 표현되어 있어서 원작의 세계관을 생생하게 느낄 수 있었어. 이 게임은 5월 8일까지 50% 할인된 가격 17,400원에 만날 수 있어. 이번에 소개할 게임은 다크 소울 3야. 이 게임은 액션 RPG 장르로 플레이어가 어려운 전투와 복잡한 던전을 헤쳐나가며 스토리를 경험하는 게임이라고. 게임의 세계관은 어둠과 불이 공존하는 암울한 분위기를 가지고 있어. 플레이어는 이 세계에서 살아남기 위해 다양한 무기와 방어구를 사용해야 해. 전투는 매우 치열하고 전략적이어서 플레이어의 집중력과 기술이 필요하지만 성취감도 크다고. 또한 게임 곳곳에 숨겨진 퀘스트와 아이템들을 찾아내는 재미도 있다고. 이 게임은 5월 8일까지 50% 할인된 가격 32,400원에 만날 수 있어. 이번에 소개할 게임은 파크라이 6 올해의 게임 에디션이야. 이 게임은 카리브해의 섬나라 야라를 배경으로 하는 오픈 월드 액션 어드벤처 게임이라고. 플레이어는 야라의 주민 다니엘로 플레이하게 되는데 독재자 안토니오 카스트로에 맞서 싸우는 게릴라 혁명군으로 활약하게 돼. 그래픽이 정말 멋지고 자유도가 높아서 마음껏 탐험하고 싶어질 거야. 또한 다양한 무기와 차량, 곡물 등을 활용해 전투를 펼칠 수 있어 재미있어. 다만 스토리가 다소 단순하고 반복적인 미션들이 있어 지루할 수 있다는 단점이 있다고. 이 게임은 5월 8일까지 70% 할인된 가격 33,000원에 만날 수 있어. 이번에 소개할 게임은 페르소나 5 택티카야. 이 게임은 페르소나 5의 외전 작품으로 메인 스토리 이후와 스크램블 더 팬텀 스트라이커즈 사이의 시점에서 펼쳐지는 이야기를 다루고 있어. 새로운 주인공 토시로와 엘이 등장하고 악당 세력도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다고. 게임 시스템은 전작과 달리 캐릭터 개별 레벨이 아닌 궤도단 전체 레벨이 존재하고 파티 편성도 자유롭게 할 수 있어. 그리고 커버와 가드 기능이 추가되어 전투가 더욱 전략적으로 플레이할 수 있다고. 이 게임은 5월 8일까지 30% 할인된 가격 48,860원에 만날 수 있어. 이번에 소개할 게임은 스타워즈 제다이 오더의 몰락이야. 이 게임은 스타워즈 시리즈의 작품으로 제다이 기사 칼로스가 제국의 추적을 피해 모험을 떠나는 이야기를 다루고 있어. 그래픽이 정말 멋지고 스타워즈 팬들이 좋아할 만한 요소들이 잘 구현되어 있어서 재미있게 플레이할 수 있었어. 하지만 가끔 길 찾기가 어려워서 지루할 때도 있었고 퍼즐 해결이 조금 어려웠다고.
전체적으로는 스타워즈 팬들이 꼭 해봐야 할 게임이라고 생각해. 이 게임은 5월 8일까지 90% 할인된 가격 5,900원에 만날 수 있어. 이번에 소개할 게임은 리틀 나이트메어 컴플리트 에디션이야. 이 게임은 리틀 나이트메어의 모든 DLC가 포함된 버전인데 어두운 분위기 속에서 주인공 식스가 위험한 상황을 피해 탈출하는 퍼즐 플랫포머 게임이라고. 식스는 작고 귀여운 우비 소녀인데 거대한 괴물들을 피해 다니면서 숨바꼭질 하듯이 숨어 다녀야 해. 게임 속 배경이 정말 으스스하고 신비로워서 플레이어도 긴장감을 느낄 수 있을 거야. 하지만 식스가 귀엽고 용감해서 게임을 하다 보면 재미있어질 거라고 생각해. 이 게임은 5월 8일까지 75% 할인된 가격 9,400원에 만날 수 있어. 이번에 소개할 게임은 로드 오브 더 폴른이야. 이 게임은 다크 소울 시리즈와 유사한 난이도와 전투 시스템을 가지고 있어. 하지만 독특한 스토리와 세계관으로 플레이어들에게 새로운 경험을 선사한다고. 그래픽은 화려하고 몰입감 있는 편이지만 일부 프레임 드랍과 버그 문제가 있었어. 전투는 다크 소울보다 짧은 패턴으로 이루어져 있어서 조금 단순한 느낌이 있는데 그래도 전략적으로 접근해야 해. 전체적으로 볼 때 재미있는 게임이라고 할 수 있어. 이 게임은 5월 8일까지 50% 할인된 가격 38,900원에 만날 수 있어. 이번에 소개할 게임은 용과 같이 세븐 빛과 어둠의 행방이야. 이 게임은 요코하마를 배경으로 뽀글머리 주인공 카스가 이치반이 등장하는 작품이라고. 전작과는 달리 턴제 전투 시스템을 도입해서 전략적인 플레이가 가능해졌어. 전투 중에도 캐릭터들이 움직이면서 턴제 전투의 정적인 느낌을 벗어나 역동감 있게 플레이할 수 있다고. 또한 다양한 직업 시스템과 파티 구성으로 플레이어만의 전략을 세울 수 있어 정말 재미있어. 특히 마지막에 휘몰아치는 스토리는 잊을 수 없다고. 이 게임은 5월 8일까지 20% 할인된 가격 11,840원에 만날 수 있어. 이번에 소개할 게임은 스트리트 파이터 6야. 이 게임은 2023년 6월 2일에 출시된 캡콤의 대전 액션 게임이라고. 새로운 캐릭터와 멋진 그래픽 그리고 스타일리시한 이펙트로 많은 사람들의 관심을 받고 있어. 플레이어들은 이 게임을 통해 다양한 캐릭터로 대전을 즐길 수 있는데 전작에 비해 조작이 더 부드러워졌고 전투 메커니즘도 개선되었다고. 또한 온라인 대전 모드도 있어서 다른 플레이어들과 실시간으로 겨룰 수 있다니까. 이 게임은 5월 8일까지 34% 할인된 가격 46,068원에 만날 수 있어.
이번에 소개할 게임은 철권 8이야. 이 게임은 대전 액션 게임 장르의 작품이라고. 플레이어는 32명의 다양한 캐릭터 중 하나를 골라 다른 플레이어들과 격렬한 대결을 펼칠 수 있어. 최근에 나온 다른 대전 게임들과 비교해도 손색이 없을 정도로 화려하고 생동감 넘치는 느낌이 들었어. 하지만 대전 게임의 특성상 초보자들이 접근하기에는 조금 어려울 수 있다는 단점이 있더라고. 하지만 게임 내 다양한 튜토리얼과 연습 모드가 준비되어 있어서 점점 실력을 기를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 이 게임은 5월 1일까지 30% 할인된 가격 55,860원에 만날 수 있어. 오늘은 이렇게 플스 할인 게임들을 알아봤는데 저렴이 꿀잼 게임 골라서 주말에 신나게 즐겼으면 좋겠다. 곧 있으면 가정의 달 5월도 다가오니까 하나쯤 질러도 되지 않을까? 그러면 오늘도 칼퇴하길 바라면서 겜순이는 이만 물러날게. 안녕!